2019년 3월 넷째 주 베델교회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예배 후 새가족 환영실에서 인사를 나누고 가시길 바라며 특별히 새가족을 위한 4주 과정의 새가족 교육을 하고 있으니 꼭 새가족 교육을 마치시고 베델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많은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금요일 저녁부터 주일 4부 예배까지 뉴욕 베이사이드 장로교회 이종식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하나님을 체험하는 믿음의 삶이라는 주제로 심령 부흥성회가 뜨겁게 열렸습니다. 받은 은혜를 통해 성령의 충만함으로 교회가 든든해지고 말씀의 베델 행전이 계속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부활주일에 있을 새생명 축제까지 28일 남았습니다. 계속해서 개인과 셀이 함께 기도하며 한 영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길 바랍니다. 또한 4월 7일 주일에는 초대 가능한 분들만을 대상으로 하는 3차 VIP 작정과 드릴 선데이로 드려집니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드릴 선데이는 차량을 비전 parking lot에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기 재직회가 이번 주 수요일 수요 말씀 여행 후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베델의 모든 재직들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YWCA 노스 오렌지 카운티에서 주관하는 무료 유방암 조기 발견 프로그램이 이번 주 29일 금요일에 본교회에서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가족 만찬이 3월 28일 목요일 오후 7시에 교회 식당에서 있습니다. 베델교회 사역과 목회자 소개, 성도의 교제가 있는 새가족 만찬에 새가족 교육을 수료하신 모든 분들을 초대합니다. 주 안에 우린 하나, 주님과의 행복한 동행 주행이 20차로 제1목장과 함께 갈릴리 수양관에서 함께합니다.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일목장 주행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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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오세요.
기도 부탁드립니다. 베트남 단기 선교가 3월 24일 주일부터 4월 1일 월요일까지 있습니다. 은혜롭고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3년 전에 이제 청년부에서 처음 만나서 그 후에 결혼해서 이렇게 가정을 이루게 됐는데 그 당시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이런 큰 축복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정말 세례를 받게 돼서 꿈이 정말 차오릅니다. 은혜가 그 주님의 사랑을 나누고 그 은혜를 또 이제 주변 사람과 나눌 수 있는 그런 아이로 그 양육할 수 있도록 저희가 기도하고 주님 안에서 노력하겠습니다.
원래 저희가 뉴저지에서 살 때 같이 알던 언니인데요. 저희가 먼저 이쪽으로 이사 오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사를 오게 되었어요. 저희가 VIP로 초청을 하고 작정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예전부터 같이 교회 가보자는 그런 제안을 받았는데 그때는 그냥 인사적인 차원에서 간다고 했다가 항상 못 갔던 기억이 나요. 요번에 여기 이사 온 다음에는 어떤 마음인지는 모르겠지만 좀 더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싶고 다가가고 싶고 정말 하나님의 그 사랑을 느끼고 싶었는데 막상 이렇게 초대돼서 VIP로 와서 믿음 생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요새는 정말 행복감을 많이 느낍니다. 아, 이게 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제가 이렇게 인도되었고 제가 타주에서 여기 이사 온 이유가 다 이런 거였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베델 동산에 여기 모든 분들이 같이 남자분들이 같이 가주셔서 제가 또 값진 경험을 생전 처음 해보지 못한 경험을 하고 내려와서 네, 그래서 저한테 그게 큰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그런 그 셀이 같이 함께 사랑으로 기도하고 또 저희가 간절히 기도했고 실제로 또 교회에 출석하실 때 저희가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셀에서 함께 기도하고 VIP를 모시기 위해서 저희가 다 같이 그런 기도에 참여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은혜로웠던 것 같습니다.
그냥 주일날도 교회에서 이런 게 있는데 가지 않을래? 라고 했는데 선뜻 가겠다고 따라 나섰는데 평생 교회를 가본 적이 없대요. 양쪽 집안 다. 근데 지금 머뭇거리는 게 등록을 못하고 있어요.
이제 저희가 이렇게 셀 모임도 하고 매주 교회에 무슨 행사도 있고 막 교회 모임이 있어서 바쁜 거를 보고 되게 궁금해하는 거예요. 도대체 셀에 가면 뭐 하냐. 그래서 한번 꼭 와보고 싶다고 기도해 주세요.
친구 두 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친구를 한 달 전에 전도했어요. 근데 친구가 마음을 정하지 못해서 아, 아직은 하나님의 때가 아닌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친구를 위해서 많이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이번 새가족 그 환영 때에 친구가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께로 돌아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써서 냈는데 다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저희는 뭐 한 영혼이라도 뭐 한 사람을 통해서 저희 VIP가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저희 셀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또 영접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의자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영혼을 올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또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면 한 영혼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